자, 기초 1번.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주어진 점 중에서 그 부등식 영역에 속하는 점을 말하여라. 성립하는 점을 찾아라 이런 얘기야. 그래서 뭐 그냥 노가다야. 한 점 한 점 대입해 보는 거지. 그래서 x 자리에다가 3을 지금 넣어 볼게. 그러면 A점 지금 테스트한다. 그래서 y 자리에 6을 넣고 부등식이 맞는지를 보는 거지. 2 빼기에 3, 3은 9. 마이너스, 이거 부등식 틀렸지. 그래서 A는 아니야. 그러니까 B도 마찬가지로 실행해 본 거야. 마이너스 2를 여기다 주고, 2 빼기에 3, 5, 15. 이렇게. 누가 더 크지? 부등호 방향이 틀렸지, 그지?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틀린 거야. 그래서 B도 아니야. 그 다음에 C도 이제 마찬가지로 실행해 보는 거지. 0을 여기다 두고 마이너스 4를 넣었더니 2 더하기 12 해서 맞다는 거지. 그래서 C가 이 영역 안에 속해. D도 똑같은 방식으로 한다. 마이너스 1을 주고 여기에 2, 그 다음에 플러스 3, 6, 18. 뭐 계산 다 안 해봐도 돼. 이게 확인이 되는 거지. 그래서 C하고 D가 이 영역에 들어가. 이번에는 좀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. 물론 하나하나 이렇게 대입을 해봐도 충분히 확인이 되는데 그래프를 좀 이용해 보자고. 여기에 이제 6이 있다, 그지? 그리고 여기에 6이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 영역의 내부다, 그지? 여기 색칠된 영역이. 그래서 이 점들을 찍자고. 3,6은 여기지? 바깥이네. 그래서 A는 안 돼. A는 안 되고. B 한번 테스트 해보는데 5, 마이너스 2라고 이건 좀 애매하지. 혹시 확인이 가능하니? 5,2 제곱 제곱해서 25 더하기 4. 진짜 대입하는 거지. 그래서 36보다는 작다는 거 확인했어. 그래서 B는 돼. 그래서 실제로 이 문제 같은 경우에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는 대입하는 게 더 빨라. 여기 봐봐. 마이너스 4 대입하면 16이지. 더하기 0이지. 어, 맞네. C도 맞아. 36 넘어버렸지, 대입하는 순간. 그래서 D는 안 돼. 1제곱 해가지고 더해보면 오버 되잖아. 그지? 그래서 좌표를 이렇게 확인해 보는 거는 상황이 이렇게 대입하는 것보다는 나은 상황도 있을 수 있어. 영역이 처음부터 그려졌다든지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입해서 성립하는지를 확인하는 문제야.